익혀 먹으면 좋은 채소 9가지. 이름하여 불맛 채소 리스트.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건강과 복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시금치. 옥살산이 줄고 칼슘 흡수율이 좋아져서 익혀야 더 안전하고 효율적. 데치기 10에서 20초만 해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토란. 칼슘 옥살레이트 결정 때문에 생으로 먹으면 잇목 따가움. 삶으면 완전히 제거돼요. 세 번째, 고사리. 생고사리는 독성 때문에 절대로 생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삶아서 독 제거 후 사용. 네 번째, 가지. 익히면 안토시아닌 흡수율이 올라가고 소화도 훨씬 편해집니다. 생가지 특유의 쓴맛도 사라져요. 다섯 번째, 호박류. 열을 가하고 기름과 함께 조리 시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특히 단호박은 익히면 혈당 지수도 낮아져 속이 편안해져요. 여섯 번째, 버섯류. 식이섬유 구조가 열로 풀려야 영양 이용률이 증가합니다. 생버섯은 소화도 잘 안 돼요. 일곱 번째, 감자, 고구마. 생감자는 솔라닌 위험 때문에 먹으면 안 됩니다. 둘 다 익히면 전분이 소화 가능한 형태로 변하고 영양 활용도도 상승. 여덟 번째, 브로콜리, 반반 채소. 브로콜리는 반반이에요. 살짝 데치면 비타민 손실 거의 없이 먹기 좋고 설포라판 전구체가 활성화됩니다. 생으로 먹어도 최고예요. 아홉 번째, 토마토 반반 채소. 라이코펜은 익히면 흡수율이 두세 배 증가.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C와 구연산 등을 온전히 섭취 가능. 채소는 뭐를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진짜 핵심입니다. 생이면 효소 비타민 보존, 익히면 흡수율 소화력 상승. 두 방식을 잘 섞어서 똑똑하게 채소 섭취하세요.